설 선물 준비는 <laughs> 고기, 생선 너무 좋아하는 토끼 롯데온 쇼플루언서 남국민입니다.
미리미리. <laughs>
반갑습니다.
한우를 담당하고 있는 롯데마트 엠디 김원석이라고 합니다.
설 선물 세트라면 현관 앞에 한우 선물 세트가 들어왔으면 얼마나 좋을까?
너무 좋죠.
그날은 그냥 집안이 다 파티잖아요.
<laughs> 네.
첫 번째로 보여드릴 게 뭐죠? 찜갈비 세트입니다, 여러분.
네.
그냥 말 안 해도 돼요.
오늘 설명 안 하겠습니다.
<laughs>
예, 음성에서 이제 경매를 해서 만든 선물 세트고요. 이렇게 이력 번호도 나와 있는데요.
네.
안심하고 먹을 수 있도록 사육부터 도축, 가공까지 어디서 했는지 고객님께서 알아보실 수 있는 그런 어, 제도고요.
그쵸. 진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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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리 못하시는 분들도 그냥 요거 하나만 있으면 그냥 요리 끝이잖아요.
조리하실 때 뭐 야채랑 양념이랑 같이 조리하시면 훌륭한 갈비찜이 완성되십니다. 어, 한 네다섯 명 가족이서 다 드실 수 있는 양이고요.
음. 불고기도 한번 보여달라고 하시네요.
불고기요. 냉동으로 저희가 정육을 이용해서 어, 불고기를 만들었고요.
네. 자, 여기 보시면은 국거리도 좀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한우 갈비 정육 세트, 이렇게 두 가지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여기 네,
어, 양념은 다 포함된 거냐고? 다 포함되어 있죠.
네, 네, 증정으로 제공됩니다.
음. 이제 농림축산식품부에서 인증한 제품이기 때문에 안심하고 또 더 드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네. 찐갈비 세트에는 찐갈비 양념이, 갈비 정육 세트에는 불고기 양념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어, 선물에도 좋지만 어떻게 포장이 갈까?
팩으로 된 상품이 여기 앞에 보시는 것처럼 스티로폼 박스에 녹지 않게 저희가 검은색 고급스러운 이렇게 보냉 가방이 같이 들어갑니다.
그렇죠?
고급스럽게.
만약 나라면 오늘 이 상품 가져가십니까?
아, 당연하죠.
한우는 가격 좋을 때 가져가시는 게 그냥 최고예요. 그렇죠?
최고죠.
우리 엠디님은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
이제 일하러 가신대요. 세 번째로 보여드릴 상품부터, 네, 우리 엠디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수입육 엠디를 맡고 있는 문성모 엠디라고 합니다. 여기 보시는 미국산 냉동 꽃갈비 세트.
엘에이 갈비 세트?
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상품은 청정와규 엠비 팔 플러스 선물 세트입니다.
응. 네. 오.
꽃갈비인데 꽃갈비를 이제 구워서 드시거나 또 이제 양념을 양념에 재서 구워 드시면 이게 온 가족이 엄청 이렇게 맛있게 드실 수 있는 그런.
음. 어. 네. 음. 오, 빛깔부터 다르다고. 아니, 빛깔이 이거 다 보이나 봐요.
맞아요. 네, 이 갈비뼈에서 한 육 번에서 구 번 정도에 있는 예, 그 위치에 위치한 부위인데 운동량이 되게 적어요.
음, 음.
마블링이 굉장히 높다는 말이거든요.
아, 부드럽다.
맞아요. 저희가 일 점 오 킬로그램짜리 두 개가 들어가기 때문에 줄수로 치면은 한 열 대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너무 맛있겠는데요?
한 호주산에도 마블링 등급이 따로 있는데 팔 등급 이상, 이게 팔, 구죠.
네. <gasps> 그러니까 팔 이상이니까 거의 뭐 최고 등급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네. 네. 그렇죠. 네, 맞아요. 이 정도 스펙이면 한우 일 플러스 등급 이상은 갈 거라고, 예, 제가 자신합니다.
그쵸, 그쵸.
예.
눈꽃 이 마블링이 입에서도 사르르 녹는 그 느낌?
네.
이렇게 이제 산소가 안 들어갈 수 있도록 열성형 포장이 되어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 보시면 정말 신선도를 더 높이실 수가 있고, 이게 냉장이니까 구웠을 때 그 느낌은 진짜 예술이겠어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그쵸. 이거 뭐야?
준비됐습니다.
어머, 어떡해.
예.
대박이다. 이거 어떡해? <laughs> 생일 파티다, 오늘.
미리, 미리 생일 선물, 예.
오늘, 오늘 이거 생일 파티네요, 여러분.
네. 이게, 이게 일반적인 스테이크 소스고,
너무 맛있어.
이 썰리는 이 느낌, 느낌 들리세요? 마블링이 예술이고, 와, 입에서 그냥 딱 없어졌어. 이거 사야 돼요.
이게 마블링이 굉장히 좀 높다 보니까.
그러면 우리 엠디님은 여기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알겠습니다.
건우 아빠, 건우 아빠 안녕.
안녕!
엠디님 나와주세요.
수산팀의 아쿠아맨 이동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이 수산 선물 세트 중에 가장 많이 팔리는 선물 세트가 이 굴비 세트예요.
영광굴비 맞나요?
무조건 영광굴비입니다. 우리나라의 서해안에 있는 갯벌이 세계 오 대 갯벌이라고 하는데 실산이라는 곳에 소금을 캐서 그 소금으로 이제 간을 한 굴비라고 합니다.
네.
이 년 동안 간수를 뺐어요. 짜지 않고 담백하게 먹을 수 있다.
굴비야 고생했어.
예, 예.
얼마나 맛있을까.
수산물의 경우는 저희가 세 가지를 좀 키포인트로 잡는데 보관, 운송, 포장입니다.
네. 오.
엮은 거 있죠. 거리라고 하는데 역사와 기술, 전통이 다 같이 묻어진 이
음. 장인이 한 땀 한 땀 만들었다고 해도, 그쵸?
맞습니다. 정확하세요. 예. 전통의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 이렇게 엮걸이로 구성을 했어요.
음?
올해부터 이렇게 저희 종이 아이스팩을 같이 넣어서 드립니다.
아, 아, 네.
안에 물로만 채워져 있어서 쉽게 버리실 수 있고 뭐 쉽게 뭐 쓸, 다시 재활용해서 쓰실 수도 있고.
그쵸? 오. 아니, 선물이 환경까지 생각했네.
예. 이런 박스에 부직포 가방이 있고 지함으로 다 포장을 해놨어요.
응, 응. 그쵸? 오.
여기 앞에 보시면 이제 저희 갈치 세트가 있어요. 갈치도 한 땀 한 땀이라는 표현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땀 한 땀.
그 어체 손상이 없게끔 잡기 위해서 하나하나 낚시로 잡았어요.
음. 아니, 그럼 진짜 너무 고급스러운 그런 작품인데요, 진짜로?
작품이죠. 한 사백 그램 왔다 갔다 하는 원물을 써요.
응. 어.
머리를 절단하고 꼬리를 절단하고 해서 고객님께 이렇게 가시는 게 한 마리에 삼백 그램 내외 정도의 팩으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조림으로 먹기에 딱 좋은 사이즈입니다.
막 바삭한데 속은 막 겉바속촉.
바삭하고 안은 막 촉촉해. 그러니까
진짜 은빛이 막 영롱하게 이렇게 비치는 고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상품은 따끈따끈한 신상품이에요.
네. 와.
제주의 바다에서 나는 인기 생선들을 다 모은 제주 바다 모음 세트예요.
아니, 옥돔이, 아니, 옥돔이 들어있어요?
네, 맞아요.
민어 굴비부터 시작해서 옥돔부터 시작해서 갈치로 끝나.
네. 갈치로 끝나는.
아, 이거 어머 대박이다.
와.
옥돔.
네.
이거 이 두께감 한번 보세요.
네.
아니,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이 두께감?
너무 맛있다.
아, 너무 맛있어.
맛있으세요? 다행이다.
얘는 고기보다 살이 많아.
가시백기에 급급하고.
너무 맛있어. 어떡해? 한 입 더 먹어야겠다. 이거 살짝 찍어가지고. 오늘 생일인가 봐요, 저.
짜게 맛있다.
음, 너무 맛있네.
진짜 너무 짭짤하게 맛있다. 근데 보시면 좋은 친구예요.
와, 아니 어쩜 이렇게 커요?
네.
좋은 친구다.
네, 좋은 친구.
밥 한 공기 추가요. <gasps> 아니, 이거 이게 뭐예요?
이게 뭐긴요, 갈치죠. 네.
어머, 왜 이렇게 길어? 왜 이렇게 길어? 요 정도예요, 여러분들.
저희 이제 실속 제주 은갈치 세트라고 합니다. 제주도에 가지는 못했지만 식당에서 맛볼 수 있는 그런 느낌의 갈치예요.
<laughs> 네. 그 갈치를 우리 집 식탁에서 다 보여드렸잖아요.
맞습니다. 네.
갈치까지 어느 거 하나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축산 수산물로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서 주시고 사랑하는 마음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설 선물 준비는 미리미리!
롯데마트에서 미리미리 하세요.